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직접 율법 조문들을 가지고 논쟁하시고 율법학자나 바리새인들과 다투신 그런 본문들을 직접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법보다 우선해야 할 것 그렇게 잡아보았습니다. 먼저 이제 그 이스라엘의 안식일법이 굉장히 강력하고 아주 철저해요. 지난 시간에 제가 예로도 한번 드렸, 드렸잖아요. 그 안식일 날 코들 못, 못 보고 와서 이제 망설망설하면서 사람 불러낸 얘기. 안식일법이 아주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래요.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안식일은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므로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그 날을 더럽히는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그날에 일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겨레로부터 제거될 것이다. 예, 뭐 죽을 사람 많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우리가 <laughs> 찬송도 부르는데 <laughs> 이 안식일을 안 지키는 건 아주 철저하게 이 사람들이 금하는 그런 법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법조문대로 안 지키는 거고, 더 철저하게 법조문대로 안 지키는 건 땅은 하나님의 것이다. 땅을 사고 팔지 말아라 하는 법은 <laughs> 아무도 안 지키죠. <laughs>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사문화된 그런 아주 결정적인 본문들입니다. 안식일 법은 이렇게 강력합니다. 안식일을 범한 사람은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강력한 법이라도 생명이 위급한 상황이 안식일에 우선한다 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은 마카베오 봉기 때, 마카베오 혁명이 일어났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이런 법들이 이제 촉발되었는데, 극도로 가난한 이들의 상황을 보살피기 위해서 이런 법들이 생겼습니다. 혁명 이후에 절대 빈민을 우선적으로 고려한 그런 법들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행한 율법 논쟁들에서 이런 경향이 나타납니다. 마카베오 혁명의 기운이 예수에게 이제 그대로 표출되는 거죠. 즉 안식일법이 소중하더라도 자기 파멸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사상이 그 밑에 전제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생명이 안식일에 우선한다는 원칙은 유대교에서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날 뭐 일할 수 없지만 산모의 해산을 돕는 일, 뭐 애가 나오는데 너 안식일이니까 내일 나와라 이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해산을 돕는 일, 또 그 해산을 위해서 멀리 가서 산파를 불러오는 일. 멀리 움직이는 것도 안 되죠, 안식일 날. 근데 그거는 이제 가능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소한 병이라도 통증을 호소하면 약을 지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을 먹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생명 우선의 원칙이 안식일법을 뛰어넘는 그런 법들이고, 그런 것들이 마카베오 혁명 이후에 유대 법에 들어왔다. 그런데 그런 정신을 예수가 이제 살려서 이하에 나오는 본문들에 적용하고 계신 거죠. 먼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면은 안식일 날 회당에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중에서 손 오그라진 사람 하나를 불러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치유하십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사람들이 수군대면서 저자는 안식일법을 안 지킨다. 그리고 이제 수군대는 그런 상황이 생긴 거죠. 그래서 많은 율법학자나 바리새 사람들, 예수를 저게 안식일 날 뭘 하나 어디 꼬투리를 잡으려고 기다리는 사람들 앞에 예수께서 당당하게 서셔서 손 오그라진 사람을 불러냅니다. 너 나와라. 우리 아까 이제 뭐 애, 애를 출산한다든가 통증을 호소한다든가 이런 거는 안식일 날 예외적인 조항이 적용될 수 있잖아요. 근데 손 오그라진 거는 이게 뭐 시급한 게 아니잖아요. 어제 오늘 오그라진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은 이제 오그라진 채로 사는 건데, 이게 저 같으면은 그러겠어요. 아, 너는 뭐 옛날부터 이렇게 오그라진 손으로 살았으니까 오늘 안식일 날 지나서 내일 와라. <laughs> 그러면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이제 사람들이 그 예수를 째려보고 지켜보고 있다는 거를 의식하면서 일부러 그 사람을 불러냅니다. 불러내서 마가복음 삼 장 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탄식하시며 녹이 띈 얼굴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네 손을 펴라 라고 말씀하셨다. 녹이 띈 얼굴로, 이 손 오그라진 사람 때문에 놓여온 건 아니, 아니겠죠. 그거를 안식일 날 당연히 그 사람을 고치는 행위가 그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인간의 생명을 위한 일인데. 근데 그게 안식일 날 일어나 안 하나를 체크하려고 잔뜩 예수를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의 그 답답한 그런 마음 때문에 놓여오신 거죠. 그래서 녹이 띈 얼굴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탄식하시면서 우정 그 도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안식일 날 손 오그러진 사람을 불러내 갖고 네 손을 펴라 그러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임재가 치유하는 데 있는지 치유하지 않는 데 있는지, 인간의 고통을 없애주는 데 있는지 아니면 고통에 신음하는 인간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데 있는지, 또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으로부터 사람을 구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죽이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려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그 사람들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생명과 죽음 둘 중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 보이는 것은 과연 어느 쪽인지 말해보라고 그들의 적대자들에게 촉구합니다. 모든 시선이 예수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긴장하고 예수를 지켜봅니다. 근데 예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보란 듯이 손이 오그라든 남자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펴라. 이렇게까지 잘라 말해버리면 안식일의 율법은 소용없게 됩니다. 예수가 안식일에 병을 고친 사건은 단지 말을 통해서 일어났기 때문에 안식일법 위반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행위를 한 게 아니고 그냥 말한 거기 때문에 법 위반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는 이 논쟁을 통해서 보다 근본적인 문제로 들어갑니다. 안식일에 휴식을 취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보다 근원적인 문제는 우리가 무엇을 하고 살아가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옳은 일을 하는데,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데, 삶에서 억압을 제거하는데 무슨 조건이 필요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그냥 넋놓고 휴식만 취하자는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선 자리와 삶의 근본 그루터기를 살펴보는 날입니다. 만약 그러한 삶에 안식일이 방해가 된다면 안식일을, 종교적 경건성이 방해가 된다면 그 종교를, 법이 방해가 된다면 그 법 자체를 폐지해야 합니다. 네 손을 펴라는 명령은 단지 오그라진 육체의 일부분을 펴라는 명령을 뛰어넘어서 인간을 속박하는 종교적 계율로부터 자유하라. 인간을 억압하는 악법들로부터 자유하라. 삶답지 못한 삶은 거부하라. 우리를 움츠러들게 하는 일체의 외부적 압제로부터 자유하라 라는 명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쳤다고 사람들은 예수를 없앨 모의를 꾸밉니다. 바로 삼 장 육 절에 손 오그라든 사람을 펴신 그 사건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은 바깥으로 나가서 곧바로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를 없앨 모의를 하였다. 좋은 일 한 걸로 없애버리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이로운 일을 해도 사람들에게 걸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 인간 때문에 내 불의가 드러나 보이니까 그 미워하고 그 없애려고 그러는 거죠. 안식일에 사람을 고쳤다고 죽일 모의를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제국주의 아래의 외세의 지배를 받는 유대 민족은 자기 정체성을 보장하는 수단을 강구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내린 식민지 시대에 할례와 안식일을 강조했던 것처럼 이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을 자기들의 정체성으로 삼았습니다. 왜 이렇게 그 할례도 그렇고 안식일 법도 그렇고 그 법 중에 왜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강조되었는가? 나라를 잊어버리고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성전도 무너지고 뭐 종교적인 어떤 행사를 할 수도 없고 전에 같이 성전에서 뭐 예배를 하거나 제사를 드릴 수도 없고, 그러니까는 그들의 정체성을 살리는 일을 이제 성전이라는 거룩한 장소가 없어졌기 때문에 시간의 축으로 옮겨서 일주일에 하루는 안식일, 하나님의 날, 이건 철저히 지켜라. 이렇게 공간이 없어지니까 시간의 축으로 거룩함을 추구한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법이 굉장히 강력해지고 안식일을 범하면 죽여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할례, 뭐 유대인의 정체성을 따질 수가 없으니까 이제 포경수술이죠. 나면서부터 바로 포경수술을 해서 자기 민족의 이제 정체성을 드러내는 표로 삼았기 때문에 이 둘이 그렇게 할례와 안식일법이 아주 강력한 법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내린 식민지 시대에 할례와 안식일을 강조했던 것처럼 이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을 자기들의 정체성으로 삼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죠. 정결례법으로 그들의 정체성을 삼았다는 것. 그래서 손 씻기, 식탁에서의 예의들, 정결 규정들, 치료와 용서에 대한 법들, 그리고 잡다한 종교 의식들은 자기들의 정체성을 살리기 위한 거죠. 이런 문화적 응집을 위한 징표들이요 수단으로 쓰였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문화적 결속을 희생시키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나라를 위태롭게 만드는 일로 생각했습니다. 조상들이 안식일에 나무한 사람을 당당히 돌로 쳐 죽이듯이, 나무, 나무 했다는 거는 산에 가서 뗄나무 준비한 놈들은 죽였다는 거예요. 왜? 안식일에 일했으니까. 민수기 십오 장에 나옵니다. 안식일에 치료 행위를 한 예수를 죽이는 일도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사건은 바로 그 마가복음에 이어지는 사건입니다. 밀밭에서의 사건입니다. 근데 이 밀밭에서 이제 예수의 제자들이 남의 밀밭에 들어가서 밀 이삭을 손으로 훑어갖고 먹은 그런 사건을 얘기합니다. 예수의 제자가 한둘이 아니에요. 열두 제자는 이제 우리가 드러나서 하는 거지만 누가복음에 보면 칠십이 문도가 나옵니다. 칠십이 제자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열둘은 대표 제자지만 칠십 명이 때로 남의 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손으로 훑어갖고 배를 채웠다. 그 밭은 작살나는 거죠. 무너지는 거죠. 그런 사건을 이제 예수와 예수의 일행들이 하게 되는데, 왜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남의 거를 절도하는 거 아니냐? 훔친 거 아니냐? 신명기 이십삼 장에 이런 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웃 사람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먹을 만큼 실컷 따먹는 것은 괜찮지만 그릇에 담아가면 안 된다. 너희가 이웃 사람의 곡식밭에 들어가 이삭을 손으로 잘라 먹는 것은 괜찮지만 이웃의 곡식에 낫을 대면 안 된다. 낫으로 베어서 먹거나 그릇에 담아 나오면 안 돼요. 그건 남이 농사진 건데 그렇게 하면 절도죠. 그러나 손으로 이삭을 잘라 먹거나 또는 포도원에 들어가서도 실컷 따먹는 거는 괜찮다 하는 거예요. 이런 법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법대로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법이 과연 그 당시에 존재했을까요? 그대로 실행됐을까요? 만약에 이런 법이 실행됐다면은 뭐 부자들이 견뎌내지 못하겠죠. 그 가난한 사람들이 때로 들어와서 손으로 잘라 먹거나 남의 포도원에 들어와서 다 자기 배를 채우고 간다든가 그러면은, 그래서 이런 법들을 다 사장시켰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 시대에 이미 사장된 법들이죠. 그리고 법에 있지만 실행에 옮길 수 없는 그런 법들인데, 예수님이 이제 그 허점을 아시고 여기 이런 법이 있지 않냐. 그 유대인 바리새 사람이나 율법학자는 누구보다도 법을 잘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법이 있다는 거를 모를 수 없죠. 그러니까 당당하게 들어가서 사장된 법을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칠십 대 명이 들어가고 전부 그 따먹고 그러니까는 주인이 가슴 아팠겠죠. 근데 이 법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 그러진 못하고 지켜보는 겁니다. 저놈들이 계속 저렇게 먹으면 안식일 날도 배고프니까 또 먹겠지. 그러면 안식일 날을 이제 잡는 거예요. 너 곡식을 땄지 않냐? 추수했지? 그 손으로 이렇게 비볐지? 그 뭐 도리깨질 하는 건가? <laughs> 그 도리깨질 곡식 탈곡했지? 후 불었지? 입에 넣어서 씹어 먹었지? 그 음식을 하고 남의 밭에 들어가서 어, 추수, 탈곡, 뭐, 어, 뭐 도리깨질, 뭐 <laughs> 등등의 일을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하고 추궁하려고 이제 안식일에 덫을 놓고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그 소유주들은 먹는 것도 일로 보고 안식일을 방패 삼아서 자신의 소유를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안식일은 가난한 사람이 굶어야 하는 날입니다. 인간의 끈질긴 소유욕에 대해서 예수는 모든 먹을거리는 배고픈 자를 위해 존재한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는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물음으로 제자들에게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먹은 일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사건과 더불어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생긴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조차도 주인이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여기 인자란 말 가지고 또 좀 비껴가기도 해요, 사람들이. 인자가 뭐냐? 사람의 아들이다. 예수를 가리키는 말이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지 사람이 아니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앞에 귀절을 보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생긴 것이 아니다. 그러면 뭘 의미하겠어요? 인자라는 용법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인자, 그런 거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대개 이제 희랍의 그 용법은 휘오스 투 안스로푸, 그래서 사람의 아들이다 이렇게 해갖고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켜요. 그런데 히브리적 용법에는 종말의 때에 새 세상을 여는 특별한 메시아를 가리켜서 인자다 그렇게 부르기도 해요. 근데 여기 문맥상은 전자일까요? 후자일까요? 당연히 사람 전체를 가리키는 그런 말이겠죠, 문맥상. 그래서 이 말씀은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보아야 합니다. 즉 안식일의 주인은 사람이다 라는 선언입니다. 이런 주장은 인간의 필요를 거룩한 율법보다 위에 둡니다. 이러한 선언이 탐탁하지 않은 마태와 누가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생긴 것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생략해버립니다. 이게 마가복음에만 나와요, 그 말씀은. 그 위에 마가복음 이 장에만 나오죠. 그거의 병행기인 마태와 누가는 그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말을 빼버립니다. 이게 너무 혁명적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예수 혼자만이 사람의 아들이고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주장으로 둔갑시켜 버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병행귀를 한번 마태복음 십이 장 육 절 팔 절의 병행귀를 한번 보죠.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해서 그 인자라는 것이 예수라는, 예수라는 특정 인물이라는 것을 암시하잖아요. 이 귀절에는. 성전보다 큰 이가 여기 있다 하고 그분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 예수가 안식일의 주인이면 그 우리랑 뭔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가 안식일의 주인이니까 너희들은 그날 예배 잘하고 예수 찬양 그러고 예배나 잘해라, 이제 그런 말이죠. 그만큼 나중에 교회 시대에 덧붙여진 그런 내용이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그 핵심적인 선언을 빼버림으로써 하나의 안식일 날 예수를 예배하는 하나의 대상으로, 그래서 여기 성전보다 큰 이가 여기 있다. 그러니까는 이제 성전이 아니고 예수를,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면서 그분을 예배해야 된다. 이런 논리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마태와 누가의 논리입니다. 그 아주 핵심적인 예수의 말씀이 훼손된 거죠. 그런 건 슬픈 일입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면서 예리하게 벼르고 구별해낼 줄 알아야 됩니다. 왜 이게 이렇게 바뀌었는지, 뭐 어떤 기준에 의해서 바뀌었는지. 일반적인 사람이 성전보다 더 큰 이인 예수로 그 대상이 바뀌어진 거죠. 그런 거를 찾아내는 눈을 가졌으면 여러분들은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laughs> 아무나 못 봐요, 그런 거. 예, 그러나 그걸 딱 보고, 아, 이게 이렇게 바뀌었구나. 그 교회 시대에 이 진짜 인간을 위한 안식일 법이 이제는 예배의 대상인 안식일 법으로 바뀌어 가는구나 하는 거를 이렇게 눈치채고 뽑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실제 예수는 사람의 아들이 행사하는 치유하고 죄를 용서하는 절대적인 권한을 모든 제자들에게 부여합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너희들은 제자들 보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죠. 왜 히브리인들이 안식일을 그토록 강조했나? 그 기원은 식민지 시대 바벨론 포로기 때입니다. 휴식을 모르던 노예들에게 한 주일에 하루는 쉬도록 하기 위해서 안식일 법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대한 계명이 바벨론 포로기 때 생겨났거든요. 창세기 일 장도 언제 생긴 거라고 그랬어요? 바벨론 포로기 때 생긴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는 주 너희 하나님 그 제칠 일에 안식하셨으니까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는 그 말씀이 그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이 바로 바벨론 포로기 때에 나온 문서예요. 그게 왜 나왔을까요? 안식일 날 법이. 실제 그 법을 만든 주체들은 포로들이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안식일 하루를 거룩하게 지켜라 하는 말은 뭘 얘기해요? 일주일에 하루는 쉬게 해달라. 그걸 얘기하는 거죠. 일주일에 하루는 우리가 쉴 권리가 있, 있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그 근거가 안식일 법입니다. 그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일하고 이레째 날에 쉬셨다 그러니까는 주 오 일 근무제 나올 때 기독교가 가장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에 위반된다. 엿새 동안 일하고 이레째 날에 쉬라고 그랬는데 왜 닷새 동안 일하고 이틀을 쉬려고 그러냐? 이건 성경에 위반된다 그러고 이 기독교 신학자들이 막 그 보수 신학자들이 아주 열렬히 반대했어요. <laughs> 본래 취지를 몰라서 그래. 왜 그 안식일법이 생겼는가? 노예민들에게 휴식을 주기 위해서 우리 쉬게 해달라는 그런 법이 안식일법이거든요. 근데 그 문자에 얽매갖고 시대가 얼마나 변했는데 엿새 동안 이러고 이랬째 날 하루만 쉬어야 된다. 이거를 주장하고 있으면은 그거는 아주 넌센스죠. 본래 취지가 무엇인가? 노동자들에게 휴식을 주기 위해서. 특히 이 노동에 시달리는 그런 억압된 백성들이 좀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날을 얻게 하기 위한 것이 안식일 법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그 자체로서 인간의 필요를 위해 창조한 것이지 인간이 안식일을 섬기라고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 날 뭐 이렇게 그날 예배하고 섬기라고 그런 것만이 안식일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본래 율법은 힘센 자들의 폭력으로부터 약자들을 보호하는 데 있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의 폭력과 과도한 만행을 저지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죄와 지배에 흡수되어서 그 지배체제를 강화시키고 말았습니다. 율법이 권력자들의 투쟁의 소용돌이에 빨려 들어가서 폭력 유발자 또는 앞잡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폭력을 감소시키고 제거하는 본연의 임무에서 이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와 바울은 유대교 자체를 공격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는 율법까지도 부패시킨 그 지배체제를 공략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사람이다라는 예수의 선언은 모든 인간 제도를 암시적으로 비판합니다. 그 제도들이 원래 창조한 목적으로 돌이키도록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사람답게 하며 눌린 자들을 해방시키려고 공격을 가하는 것입니다. 만일 사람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면 그는 인간의 삶에 연관된 모든 법의 주인이기도 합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되는 사람은 우리가 회복해야 될 근원적 인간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충만하게 하시는 인간이기도 합니다. 엘리자베스 하우에는 사람의 아들은 인간 속으로 들어오는 하나님, 즉 예수에 의해 사람의 아들로 살았던 하나님의 모습을 갖게 됐다, 그렇게 말했습니다.